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 오늘 볶아볼 커피는 콜롬비아 게이샤, 나리뇨 게이샤 커피를 볶아볼 예정인데요. 주제는 콜롬비아 나리뇨 게이샤가 아니라 더블 로스팅과 관련된 내용을 떠들어 보려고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첫 배치이기 때문에 최대 화력을 넣었고요. 게이샤 커피를 이제 볶는 건데요. 그 더블 로스팅과 관련된 내용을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 것 중 하나가, 최근에 이제 남자 커피인가 거기에서 더블 컵, 더블 로스팅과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가 나왔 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로스팅을 한 번 더 하면 가스가 발생하지 않냐, 직접 실험해본 일이 있는가 봐요. 이제 더블 로스팅이라고 일본에서 로스팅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로스팅을 하고 한 번 더 볶는 거죠. 한 번 더 볶게 되면은 좀 더 구수하고 단맛이 많이 도는, 어떻게 보면 베이킹이 된 커피를 이제 만들어내는 과정 중 하나인데, 저도 더블 로스팅을 한 적이 있어요. 왜 하게 됐냐면은 일단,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원하는 향미가 있잖아요. 그 향미에 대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더블 로스팅을 했던 건데, 더블 로스팅 했던 건 다름이 아니라 인도네시아에서 가져온 생두가 너무 수분이 높았어요. 수분이 높아도 십 퍼센트대면은 어떻게 해서 로스팅이 되는데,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이제 로스팅을 해, 이 커피를 볶아도 속이 다 안 익어요. 수분이 워낙 높다 보니까 열이 속까지 침투를 못해서 겉은 타는데 속이 덜 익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갈아보면 이게 커피를 볶았는지 안 볶았는지 알 수 없을 정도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 커피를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은 한번 로스팅을 해요. 노릇노릇해졌을 때 빼요. 그리고 그거를 좀 약간 묵혀놔요. 그리고 나중에 다시 로스팅을 해요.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했던 적이 있는데, 그걸 왜 그랬냐, 일단은 생두가 수입됐을 때부터 뭔가 잘못됐던 거예요. 수분율이 십이 퍼센트대, 최대 많아봤자 십이 퍼센트대여야 되는데 사 퍼센트면 로스팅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로스팅 가장 잘 되는 수분율은 십 퍼센트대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만약에 수입할 때 통관 절차할 때 수분은 몇 프로로 맞춰달라고 하냐면 십 퍼센트로 맞춰달라고 하고, 한국 와서 샘플링을 할 때 수분율을 가장 먼저 유심히 살펴봐요. 그리고 수출할 때 농장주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어느 나라는 십삼 퍼센트에 맞추면 도착하면 뭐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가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건 이제 그레인 프로에 어떻게 케이블 타이를 묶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레인 프로를 안 하게 되면은 거기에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어가지고 수분이 자연적으로 날아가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건조한 그 지, 그 지역을 지나게 되면. 그래서 컨테이너가 해상 맨 위에 있냐 맨 아래에 있냐 중간에 있냐에 따라 좀 다른데, 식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다 많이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컨테이너가 어느 위. 그다음에 생두가 컨테이너 안에 삼백 백이 꽉 차면 위에 생길지 아래 넣을지 잘 모르기 때문에 수분율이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어, 어떤 나라는 그레인 프로가 유리하고, 스페셜티는 사실 그레인 프로를 쓰는 게 가장 유리해요. 왜? 수분율이 그래도 그 비닐 안에서 일정하게 항상 상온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산지에서 보냈던 수분율이 현장에서도 그대로일 확률이 높은데, 그레인 프로가 안 쌓여있는 생두의 경우에는 수분율이 좀 날아가죠. 근데 이거를 노리고 보내는 경우도 있어서 그레인 프로를 안 하는 나라도 있고 하는 나라도 있는데, 최근에는 대부분 수출할 때 그레인 프로를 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가지고 전 더블 로스팅을 했는데, 이 더블 로스팅과 관련된 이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이론은 다름이 아니라 커피는 우리가 왜 먹죠? 향 때문에 먹잖아요. 이 향에 관련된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곳에 열 에너지를 가한다는 거는 로스팅하고 낸 커피는 유통기한이 짧잖아요. 짧은 이유 중 하나가 열에너지를 가하는 순간 화학에너지가 반응해서 그 안에서 우리가 알 수 없는 향들이 많이 나면서 우리 누군가 이제 꽃향으로 느끼고 과일 향으로 느끼고 뭐 누군가는 이제 아몬드 향이나 이런 견과향으로 느끼듯이 그런 향분자들이 열에너지를 통해서 발산되는 거예요. 이 열에너지 결합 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게 메일야드, 마일야드 반응인데 카라멜 반응과 이게 과학적으로 다 밝혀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얼추 밝혀진 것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향분자는 어느 꼭지점을 찍고 떨어진다예요. 그러니까 한번 결합돼 가지고 향이 나면 그 온도에 있었던 그 향은 결합되고 향이 있는 순간까지는 있다가 어느 순간 되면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더블 로스팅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약배전을 해야 돼요. 최대한 약. 그리고 원하는 수분율을 맞춰놓고 약배전하고 오래 있다가 그다음에 볶으면 그래도 그 특정 온도, 우리가 일 팝이 도에서 뭐 이백 도, 이백십 도 사이에서 어느 순간 로스터 기계 온도계마다 좀 다르지만 일 팝이 터질 때 굉장히 강렬한 화학 반응이 있게 돼요. 연기도 많이 나고 그 연기가 다 뭐겠어요? 커피 향이겠죠. 이 향이 나기 전에 배출한 커피를 갖고 더블 로스팅을 해야 원하는 향미를 좀 얻어낼 수가 있어요. 뭔지 아시죠? 그리고 그 향분자의 온도가 결합된 그 향분자는 그 특정 온도에서만 결합되기 때문에 그 특정 향들이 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강배전된 커피로 더블 로스팅을 한다. 이미 강배전은 이미 온도가 레인지가 넓어져 가지고 탄향이나 이런 것들이 섞여 있잖아요. 그죠? 그걸 더블 로스팅 한다고 해서 그 온도까지 더 높아지면 이제 숯이 되기 때문에 낮은 온도로 로스팅된 커피를 공강배전해서 가스를 다시 생성해 가지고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그래서 기공세포 열리지 않은 생두를 갖고 이제 더블 로스팅을 하는 거지, 그걸 열어진 상태에서 또 로스팅을 한다? 이거는 이제 탄 맛이 날 확률이 높고 우리가 원치 않는 맛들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더블 로스팅을 하게 되면 굉장히 구수한 차처럼 이제 커피가 느껴지기도 해요. 왜 그러냐면 어찌됐든 로스팅을 길게 하는 거잖아요. 한번 로스팅한 걸 또 하니까. 그죠? 그래서 bake된 커피의 맛이 나올 수 있다. 탄수화물의 단맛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 커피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블 로스팅을 한 커피들은 추출 방법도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더블 로스팅 할 때 이제 제가 일 팝 전에서 멈추었다가 기다렸다가 다시 로스팅 하듯이 일반 커피랑 별로 다를 게 없을 것 같은데 일 팝을 터트린 다음에 기다렸다 다시 로스팅하는 경우에는 조금 추출 방법도 기공세포, 그러니까 커피 생두 안에 들어있는 기공세포의 열림 정도에 따라서 추출 방법도 달라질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옛날에 게이샤 이벤트 한다고 볶아놓은 커피들이 있는데 게이샤 향이 많잖아요. 게이샤 커피 이천십팔 년도 에스메랄다 카르멘 게이샤인데 그 커피를 볶아놓고 얼마 전에 cupping을 한번 했어요. 저희 cupping을 매주 하는데 한번 했는데 오래된 커피 맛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단맛은 있더라고요. 근데 오래된 맛도 나긴 해요. 나름 나쁘진 않았다. 좋은 커피를 더블 로스팅하면 어떻게 될까? 그게 약배전이거든요. 일 팝을 터트리긴 했는데 다 터트리진 않았어요. 중간에 뺐거든요. 커피를 갖고 중간 배전해서 먹어보면 어떨까 해가 더블 로스팅과 관련된 이론을 다시 떠들면서 그 이론이 정말 맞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거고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일 팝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일 팝이 터지기 시작했고요. 그다음에 더블 로스팅을 하게 되는 경우는 수분이 너무 높아가지고 로스팅이 안 됐을 때, 그 다음에 커피의 맛이 bake된 약간 죽인, 그러니까 내가 원치 않는 맛이 나올 때 이 더블 로스팅을 많이 합니다. 하나의 기법이고요. 더블 로스팅도 water punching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잘 사용하지 않고 수분율이 이제 너무 다를 때 많이 쓰는 거거든요. 일 팝이 끝난과 동시에 이백십이 도에 배출할 건데, 게이샤 같은 커피는 신맛을 즐기는 커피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배전을 하죠. 약배전 하는데 그라인딩이 돌아갈 정도까지는 기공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 팝이 끝나고 너무 로스팅이 오래되면 약간 바밤바 아시나요? 바밤바? 어찌됐든 더블 로스팅과 관련된 이론들을 설명해 드렸는데 이게 내용이 제가 말로만 떠들어서 후하진 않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